예, 저희 다 같이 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 차렷 인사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귀공자를 연출한 박훈정입니다. 음, 네, 아, 네, 이렇게 휴일날 귀한 저녁 시간을 내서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어, 네, 모쪼록 오셨는데 영화 즐겁게 재밌게 네, 관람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직 영화 안 보셨죠? 네. 어, 안녕하세요. 저는 영화 귀공자에서 귀공자를 연기한 김선호입니다. 어, 우리 영화가 쉽고 그렇게 어렵지 않고 되게 재밌습니다. 어, 편하게 보시면 더 재밌을 거라고 확신하고요. 어, 끝나고 재밌다면 어, 꼭 입소문 좀 잘 부탁드립니다. 예, 아유, 목소리가 진짜 아니 이제 무대 인사의 마지막인데요. 오늘 어, 어, 이게 진짜 앞에 같이 해주신 분들 계시죠? 네, 같이 해주셔서 감사하고 역주행요? 아, 좋지. 생각만 해도 좋다. 네, <laughs> 어쨌든 함께하는 것 같아서 기분 좋고요. 귀한 시간 내주신 모든 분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 인사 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영화 귀공자에서 마르코를 연기한 강태주입니다. 네, 정말 오늘 네, 이번 마지막 관이네요. 무대 인사 이렇게 드릴 수 있어서 너무 좋았는데 마지막이라고 하니까 너무 아쉽습니다. <laughs> 어, 또 볼 수 있으면 좋을 텐데, 그쵸? <laughs> 어, 저희 영화 많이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영화 재밌게 잘 보셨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귀공자에서 윤주 역을 맡은 고아라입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마지막 관 인사드리게 되었는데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즐겁게 보시고 주변에 재밌다는 입소문도 많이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한의사를 연기한 김강우입니다. 반갑습니다. 음, 와, 이 더운데 이렇게 극장을 꽉 메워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재밌게 보시고 주변에 입소문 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가 뭐 보답할 건 없고요. 그냥 아주 작은 선물을 준비했는데 다 드릴 수는 없고 저희가 <laughs> 번호를 뽑아서 드리겠습니다. 저는 어, 그냥 무작위로 뽑는데 이번엔 사심으로 그냥 B열의 이십이 번 리액션 짱에게 드리겠습니다.
B열의 이십이 번 축하드립니다.
저는 K열의 십일 번 계실까요?
K열의 십일 번 계신가요?
아, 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저는 G열의 이십일 번 하겠습니다.
G열의 이십일 번 축하드립니다.
저는 여기 미국에서 오신 그리고 A열 십칠 번 드릴게요.
네, 축하드립니다. <laughs> 네, 아, 되게 원하시는 게 구체적인 팬분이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영화 즐겁게 보시고요. 예, 저희 영화가 꼭 여러분들께 아, 선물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영화 보시고 재밌으셨으면 주변에 많이 많이 입소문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는 그럼 다 같이 인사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 영화 재밌게 보십시오.